안녕하십니까, 야무진 중고차의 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은 퍼포먼스와 실용성을 모두 겸비한 제 겉옷과도 색깔이 똑같은 벤츠의 GLB 삼십오 AMG 이십일 년식 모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 GLB 삼십오 AMG 이십일 년식 모델에 이십일 년 삼월 출고 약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가 준비한 이유는 일 인 신조 차량은 아니지만 중고차 상사를 한 번 걸쳐 실소유자 변경은 이 회였던 차량인 만큼 차량 컨디션 또한 굉장히 양호해서 저희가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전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 벤츠 에이엠지의 공격적인 범퍼와 그리고 파나아메리카나 그릴, 전면 레이더 센서, 아래쪽으로는 주차 센서들도 즐비해 있고요. 라이트 보시게 되시면 일반적인 엘이디 라이트가 아닌 high performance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컨디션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워터 스팟이나 스크래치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측면부 보시게 되시면 에이엠지의 근육질 바디 라인들이 보여주고 있고 측면부 상태 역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보시게 되면 에이엠지의 십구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 타이어 잔해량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확인하실 수 있고 뒤쪽으로는 타이어 잔해량 약 오십 퍼센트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후면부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보시게 되시면 벤츠의 에이엠지 전용 범퍼와 에이엠지 전용 디퓨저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게 되면 준중형차 답지 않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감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또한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넘어가시겠습니다. 실내에 넘어왔습니다. 실내에 보시게 되시면 벤츠의 세련된 ambient와 에이엠지 전용 스티어링 휠이 저를 반겨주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 점 영 엔진답지 않게 굉장히 정숙한 시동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소음이나 떨림 하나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시트 보시게 되면 빨간 스티치가 적용된 스포츠 버킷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트 상태 또한 해짐이나 구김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곳곳에 카본 패턴과 알칸타라 소재를 대거 적용하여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 보시게 되시면 adaptive cruise 버튼들과 오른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그 뒤쪽으로는 paddle shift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고 열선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앞쪽 보시게 되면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오른쪽 보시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가능한 내비게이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 오토 스탑 버튼, 오른쪽으로는 ambient가 들어오는 송풍구 삼 구, 그 아래쪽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비상등 버튼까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설정이 가능한 버튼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자동차 설정 변경이 가능한 버튼들과 그 밑에 쪽으로는 수동 변속 모드, 차세 제어 장치 버튼, 그 오른쪽으로는 에이엠지에만 들어가는 전자식 서스펜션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벤츠 이 채널 순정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보시게 되시면 차급에 맞지 않은 굉장히 쾌적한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 열 시트 상태 또한 일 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또한 줄을 당기시면 폴딩까지 가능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퍼포먼스와 실용성 모두 겸비한 벤츠의 지엘비 삼십오 에이엠지 차량 만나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펙 설명 한 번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십일 년 삼월 출고에 이십일 년식 모델 약 칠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신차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보증까지 가능한 차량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저희 배김 영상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야무진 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